감사합니다. 아, 그럼 이제 어, 대상을 발표해 주시죠.
아, 아, 네.
김선영 기자.
제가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십사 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대상 엑소!
엑소!
제이십사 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은 엑소가 차지. 엑소 다시 한번
네.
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김선정 씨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하면서 우리 엑소 수상 소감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 자.
네, 작년에도 저희가 이 자리에서 이 상을 받았는데요. 어, 이 년 연속 이렇게 큰 상 주셔서 정말 서울가요대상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에게 엑소라는 이름을 주신 이수환 선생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 사랑하는 엑소엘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우리 에스엠 식구들 그리고 에스엠타운 선 후배님들 네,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우리 매니저 형들, 스태프분들 그리고 우리 옆에 있는 멤버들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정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작년에 제가 거듭 감사드린다는 말을 많이 했는데요. 어, 많은 분들께서 감사드린다는 말을 많이 한다고 어, 너무 똑같다고 하시는데 정말 감사한 만큼 뜻깊은 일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이천십오 년도 그 감사한 마음 보답드리기 위해 새로운 콘서트와 새로운 앨범을 엑소만의 새로운 콘서트와 새로운 앨범 준비 중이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주세요. 열 엑소 사랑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엑소.
네.
네, 그리고 우리 타오가
그래요. 뭐, 네.
우리 타오 씨.
아까 꼭 하고 싶은 말이
네, 그 중국의 또 생중계가 됐으니까.
네, 안녕하세요. 呃，真的非常谢谢在中国的你们啊，呃，如果不是你们今天的努力，就没有今天的 E X O。也因为你们的努力，会让我们以后继续更加的努力，展现更好的 E X O。真的非常谢谢你们，我爱你们，谢谢，么么哒。
谢谢네.
감사합니다。
네, 저도 네네네.
네, 말씀하세요.
네, 지금 이 순간 저희 티비로 저희 열 명 모두 다 지켜보고 계실 저희 열 명의 부모님들 너무 정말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축하드립니다.
나도 꼭 한마디 해야겠다. 세 명만.
저요.
찬열.
어, 지금 이렇게 화면을 통해 저희를 지켜봐 주시고 계신 모든 분들께 정말 사랑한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앵콜송 준비해 주시고요.
그래요. 야, 우리 도겸 뭐 한 거죠 지금? 예. 아이고. 아, 깜짝이야.
자, 이십사 회 하이원
네. 자.
네.
대상의 주인공은 바로 엑소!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엑소가.